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bmw f10 520d 차량의 연료 필터를 교체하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필터는 운전석 아래 부분에 있어서 작업을 위해 언더커버를 탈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볼트의 사이즈는 팔 밀리미터입니다. 언더커버를 제거를 하면 각종 호스가 지나가는데 거기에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은색으로 보이는 게 저게 바로 연료 필터입니다. 왼쪽에는 커넥터와 라인이 보이는데요. 커넥터와 라인이 연료 필터의 고정 클립으로 한 번 더 체결되어 있고요. 얇은 파란색 라인으로 보이는 부분은 연료 탱크에서 엔진룸 쪽으로 연료가 이동하는 공급 후방 라인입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연료 필터를 고정하고 있는 브라켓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연료 필터를 거쳐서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연료 공급 전방 라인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연료 필터 옆으로 지나간 굵은 라인, 이 부분은 엔진에서 연료를 쓰고 남은 게 회수가 돼서 연료 탱크로 이동하는 연료 리턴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제 연료 필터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켓은 십 밀리미터 너트로 고정이 되어 있고 이걸 풀어주세요. 그러면 브라켓이 유격이 생기며 나오는데 연료 필터 후방과 전방에 호스 라인을 고정하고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호스 라인을 살짝만 빼주세요. 그럼 공간이 좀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브라켓에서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손으로 눌러서 브라켓을 반으로 나눠 탈거하도록 합니다. 이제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었고 이제 롱 노즈로 연료 필터의 고정 클립을 당겨서 빼주세요. 연료 필터를 탈거를 하면 연료 필터와 라인에 남아있는 연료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연료를 받을 것을 미리 준비해 놓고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연료가 꽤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대략 한, 한 칠백 밀리리터? 한 일 리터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부분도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필터와 호스 연결부를 호스 클램프로 고정을 하고 있는데 클램프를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풀어주도록 합니다. 연료 필터를 탈거를 하면 필터 중간에 있는 저 두꺼운 고무 밴드는 재사용을 해야 하니까 빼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기존 연료 필터의 연결부에 쓰이는 얇은 고무 오링은 저건 필요가 없어요. 구매한 연료 필터 안에 새로운 고무링이 있어서 그걸 그냥 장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품의 연료 필터에 그대로 두꺼운 고무밴드를 이식을 해주세요. 고무밴드는 연료 필터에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정확히 일치하도록 고무밴드를 옮겨주시고, 동봉이 되어 있는 고무링은 연결부에 정확하게 장착을 해서 위치를 잘 잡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연료 필터는 분해 역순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 연료 필터를 자세히 보시면 저 커넥터 부분과 연료 필터의 홈이 같은 위치에 되어 있을 때 그래야지 정확히 장착이 되기 때문에 저 방향을 잘 확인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정 클립을 껴주시고 연결부가 특이사항 없이 잘 장착이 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대로 똑같이 분해 역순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작업은 정상적으로 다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연료 필터를 교체하면서 연료 라인이 비었을 것이고 연료 라인에서 에어가 찼을 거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에어를 빼주어야만 합니다. 에어 빼기를 잘 해줘야만 연료 공급도 잘 되고 큰 문제 없이 시동을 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키온을 하고 기다렸다가 다시 끄고, 다시 키온을 하고 기다렸다가 끄고, 이 동작을 다섯 번을 반복합니다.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끄고, 이거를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를 반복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스타트 버튼 누르고, 지금 총 다섯 번째 누르고 상태이고 총 여섯 번째에 제가 스타트를 한번 해볼게요. 끄고 이제 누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지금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이고요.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 아마 시동이 바로 안 걸릴 거예요. 해볼게요. 창문 내려보자. 아마 시동이 바로 안 걸릴 거예요. 그죠? 바로 안 걸리죠? 시동은 잘 걸렸고, 어우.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